지금부터 우리가 이제 명의신탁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여러분요, 명의신탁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다주택자들에 대해서 양도세 중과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아주 주변에서 부동산을 매도하고 어, 어, 매도 매수할 때 보면은 빈번히 일어나는 것들이고, 경매할 때 보면 제삼자 명의로 경매도 경락도 받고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죠. 그래서 우리가 명의신탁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이때 우리 부동산 실명법이죠. 우리가 명의신탁은 동산, 부동산 다 되는 거예요. 그런데 동산은 문제가 안 되니까 놔두고요. 우리가 부동산의 경우는 부동산 실명법에 적용을 받는단 말이죠. 그 부동산 실명법에 있어서 적용을 받는 명의신탁은 무효인데 그 명의신탁은 뭐가 있느냐? 부동산에 관한 소유권이에요. 그러니까 소유권을 명의신탁하면 안 된다 이 말이죠. 문제는 그 밖의 물권이에요. 그 밖의 물권은 뭐냐? 부동산과 관련된 거죠. 이런 뭐가 있어요? 부동산 관련된 것. 우리가 유치권은 등기 등록을 하지 않으니까 안 되는 거예요. 질권은 원칙적으로 동산에 관한 것이니까 크게 문제가 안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저당권이라든가 전세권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다 뭐죠? 우리가요, 어, 지, 지상권 또는 전, 지상권, 전세권, 그 다음에 저당권과 같은 부동산 물권에 대해서도 유치권이 있단 말이죠. 아, 뭐죠? 그 명의신탁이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여기서 보면 대내적으로는 실권리자가 물권을 보유한다. 즉 신탁을 하는 사람이 실질적인 소유자, 소유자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수탁을 받는 사람한테 등기가 있을 뿐이죠. 또는 등기나 가등기를 하는 것도 명의신탁으로 봐요. 그런데 보통 사람들은 가등기의 경우는 명의신탁이라는 것을 모르는 분들이 많단 말이죠. 가등기인 경우에도 명의신탁이다. 여기 보면 제삼 조에 보면 뭐라고 나왔죠? 누구든지 타인 명의로 등기하면 안 돼. 누구든지 하게 되면 그것은 무조건 뭐가 되는 것이다? 그건 무효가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명의신탁에서 삼 대 원칙이라고 하는 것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것을 한번 여러분 보시면 이제 어떻게 되는 것이냐면 이렇게 되는 것이죠. 먼저 갑이라는 사람이 자기의 명의를 맡기는 거죠. 이걸 신탁자라고 하는 것이고요. 을이라는 사람을 그것을 맡, 맡죠. 그 수탁자. 수탁자는 누구냐? 명의신탁에 의해서 자기 자신 앞으로 등기가 되어 있는 사람을 수탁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우리 부동산 실명법 제사 조 일 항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 명의신탁 약정 자체는 무효예요. 그러니까 무효니까 갑은 을하고 명의신탁 약정을 해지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해지를 한다고 하는 것은 유효일 때 해지하는데 무효니까 해지를 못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요. 이 수탁자 앞으로 되어 있는 이 등기, 이 등기도 무효가 돼. 그래 결국 수탁자는 소유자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소유자가 아니니까 자주점유냐 타주점유냐, 즉 점유 취득시효에서 아주 중요하죠. 수탁자의 점유는 타주점유로 보는 것이고요. 수탁자는 자기 앞으로 등기가 되어 있지만 소유자로서 인정을 못 받죠. 그렇기 때문에 취득시효도 안 되고 법정지상권도 인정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소유자도 아닌 거예요. 문제는 뭐냐? 여기서 문제는 제삼자, 이 수탁자가요, 제삼자에게 처분하잖아요. 그럼 이 제삼자가 이 을 앞으로 되어 있는 등기가 갑하고의 관계에서 명의신탁에 의해서 등기가 되어 있다는 사실을 을이 뭐죠? 병이 알아.
알면서 이걸 취득해도 병이 소유자가 돼버리는 거예요. 알겠죠? 이게 중요해요. 즉 알았다, 알았다. 우리 민법에서 알았다 그러면 악이란 말이고 몰랐다 그러면 선이라고 하는 거예요. 선이 악이라고 하는 것은 착하다 착하지 않다가 아니에요. 어떠한 사실을 알고 있다 악이, 모르고 있다 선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경우는 선이 악의를 불문하고 병은 소유자가 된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자기 소유 물건을 자기 소유 물건을 누구한테 맡겼단 말이죠. 어, 동생이라든가 친구라든가 맡겼단 말이죠. 그런데 그 사람이요 제삼자한테 처분해버리죠. 그러면 제삼자가 소유권을 취득하게 되고요. 갑은 소유권을 상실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그러면요 이때요, 이 을이라고 하는 사람은 남의 물건을 보관하고 있다가 넘겼기 때문에요. 그러면 횡령죄가 돼야 되느냐? 대법원 판례가 말하겠죠. 횡령죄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형사적으로 처벌을 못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한다? 민법적으로, 민사적으로요, 손해배상이라든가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이 사람이요, 돈을 다 써버렸어? 그럼 돈 받을 길이 없는 거예요. 이런 문제가 발생해. 그러니까 여러분요, 우리가 경매시장이 지금 완전히 활황시장이잖아요, 지금이요. 그런데 이런 활황시장에서 제삼자 명의로 경락을 받는 경우가 많단 말이죠. 제삼자 명의로 갑이 돈을 주고, 그러면 일단 을이, 을이요. 그런데 그것을 병한테 처분했다? 그럼 병이 완전한 소유자가 되고 갑은 소유권을 상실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명의신탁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첫 번째, 명의신탁 약정은 무효라는 거예요. 수탁자는 자기 앞으로 등기가 된 것도 무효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수탁자가 제삼자에게 처분하죠. 제삼자는 그 사실을 알고 있든 모르고 있든 무조건 소유자가 된다는 거예요. 소유자가 되고 을은 갑과의 관계에서 횡령죄 책임이 있다 없다? 없다는 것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명의신탁을 하거나 명의신탁에서 내가 앞으로 내 앞으로 등기를 가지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항상 조심을 해야 된다 이 말이죠. 그러면 이제 여러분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뭐를 보느냐? 먼저 여기 보면 그럼 명의신탁이 됐으면 등기가 무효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 수탁자가 그것을 제삼자에게 처분하기 전에 내가 가져와야 되겠죠. 지금 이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요, 어, 불안한 사람이 있겠죠. 누가요? 신탁자죠. 이 신탁자라는 사람이요, 지금 여기 수탁자한테요 등기를 넘겼단 말이죠. 그런데 수탁자가 제삼자한테 처분하면은 제삼자는 갑하고 을과의 사이를 알고 있냐 모르고 있냐 관계없이 선악을 불문하고 무조건 소유권을 취득한다고 했잖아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 이 을이라고 하는 사람이 병한테 처분하기 전에 이 갑이라는 사람이 등기를 가져와야 되겠죠. 등기를 가져올 때는 명의신탁 약정 자체가 무효기 때문에 그것을 해지할 수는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한다? 판례가 우리가 아까 말했죠. 명의신탁 약정할 때요. 명의신탁에 의해서 수탁자 앞으로 등기가 되어 있어도 실질적으로는 갑이 소유자다 이렇게 얘기했죠. 알겠죠? 그러니까 을 앞으로 등기가 되어 있어도 등기는 무효이기 때문에 이 신탁자 갑이 소유자란 말이죠. 그러면 갑은 어떻게 한다? 빨리 을 앞으로 되어 있는 등기를 말소를 해야죠. 알겠죠? 그래서 등기를 가져와야 되겠죠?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한다?
갑이라는 사람이 을이라는 사람한테 내가 소유자다. 소유자인데 너 앞으로 지금 등기가 되어 있을 뿐이니 너 그 등기를 나한테 이전해달라. 이전. 그걸 이전 등기해달라 이 말이죠. 왜? 내가 진짜 소유자니까. 그걸 뭐라고 한다? 진정한 등기 명의를 회복하기 위한 것을 원인으로 해서 소유권을 이전 등기를 한다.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다. 이렇게 얘기해. 그래서 이것을 한마디로 뭐라고 한다? 진정명의 회복을 원인으로 하는 소유권 이전 등기다. 이렇게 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 갑이라는 사람이 을한테 너가 나한테 이전 등기해줘. 너 이전 등기 안 해주면 나 너 앞으로 돼 있는 등기 말소할 거야. 이렇게. 그렇게 해서 갑이 등기를 회복할 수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어떻게 할 수 있다? 여기서는요. 이 을이라는 사람이 이 갑이요 자기한테 등기를 말소해달라고 그래. 그러니까 뭐란다? 그건 그냥 내가 너한테 등기해줄게. 그렇게 해서 바로 그냥 등기해주면 돼. 이렇게. 이걸 뭐라고 한다? 실체관계에 부합한다. 이렇게도 표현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요, 만약에 이, 가, 이 을이라는 사람이 열받아가지고요, 말소해달라니까 갑하고 관계에 있어서 나는 명의신탁을 했다. 이렇게 만약에 고, 고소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그 고소 고발하게 되면 명의신탁자, 갑이죠? 갑이라는 사람은 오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얼마요? 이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는 거예요. 그런데요, 수탁자 자신은요, 수탁자 자신은 삼 년 이하의 징역이고요, 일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요, 이 부동산에 대해서 명의신탁이 크게 처벌하도록 돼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신탁자만 처벌하는 게 아니에요. 수탁자도 같이 처벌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되도록이면 명의신탁이라는 것을 해야 되겠어요? 안 해야 되겠어요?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또 우리가 명의신탁하고 비슷한 것 중에서 요즘 최근에 이제 문제가 되는데 구분 소유적 공유라고 하는 것도 있단 말이죠. 간단히 얘기하면 구분 소유적 공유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얘기하는 것이냐? 원래 이 갑의 토지가요, 천평이가 너무 큰 거예요. 아무도 안 사. 그러니까 이것을요, 이것을 육백 평, 사백 평으로 이렇게 나눈단 말이죠. 이걸 분할을 해, 분할, 분할을 해. 그래서 이 토지를요, A하고 B로 해서 이걸 분양을 해, 분양. 우리가 보면 토지 분양한다고 하죠. 택지 분양. 그래서 분양을 했어요. 그럼 어떻게 하죠? 이 A라는 사람의, 이 A라는 사람이 여기서 A라는 토지를 분양받은 사람은 A라고 하는 등기부가 있어야 되고, B라는 토지를 분양받은 사람은 B라는 등기부가 있어야 돼요. 왜? 등기는 일 부동산 일 등기니까 하나의 부동산의 등기가 하나씩 있어야 된단 말이죠. 그런데 어떠한 사정에 의해서 이 사람들이 분할로 등기, 분할해서 따로따로 등기하지 않고 그냥 맨 처음에 갑이었잖아요, 등기부가요. 그런데 이번에요, 이전 등기라면서 A가 삼분의 이, B가 삼분의 일 이렇게 공유로 등기를 할 수 있죠. 실질적으로 A 쪽은요, 무조건 갑의 것이고요. 이쪽은 무조건 뭐죠? 을의 것이, 아니, 뭐, A의 것이고 여기는 무조건 B의 것인데요. 등기를 할 때는 그러면 따로따로 등기부를 A 등기부, B 등기부 따로따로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A가 삼분의 이, B가 삼분의 일 이렇게 등기할 수 있어요. 이것을 우리는 뭐란다? 구분 소유적 공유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가 좀 약간 다르죠. 그래서 이것은 명의신탁하고 약간 다른 문제예요. 알겠죠? 그래서 헷갈리면 안 되고, 판례가 뭐냐? 구분, 우리, 우리 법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
구분 소유적 공유는 명의신탁이 아니어서 유효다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죠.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요, 아, 구분 소유적 공유라고 하는 개념이 있구나. 그 정도만 보면 되고요. 그럼 우리가 명의신탁 약정은 무조건 무효냐? 그게 아니에요. 우리가 보면 종중에서 종중원으로 우리가 순복음교회 있죠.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예를 들어서 뭐 청년국이라든가 선교국이라든가 뭐 이런 데다가요, 아파트라, 안 뭐죠? 빌딩 같은 것을 여기 명의를 신탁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될 것인가? 한번 보시면요. 여기서 우리가 보면 종중 또는 배우자 간, 종교단체 간에는 특례라고 하는 것이 있어가지고요. 어떤 경우냐? 갑, 만약에 이게 갑이죠. 남편이고요. 아내잖아요. 안, 남편과 아내 간의 명의신탁 약정은 유효로 봐요. 유효. 알겠죠? 그 다음에요. 이 수탁자, 아내 이 앞으로 등기를 하죠. 이 등기도 유효로 봐요. 아무리 등기가 유효해도 신탁자와 수탁자 간에는 무조건 누가 소유자냐? 신탁자가 무조건 소유자예요. 아무리 등기가 유효해도. 그러면 어떻게 한다? 남편이 아내 앞으로 되어 있는 등기를요. 어떻게 한다? 유효니까 해지를 해서 너 앞으로 되어 있는 등기 말소해줘. 이렇게 할 수 있단 말이죠. 그런데 만약에요. 이 등기를 남편 앞으로 말, 뭐죠? 이전하기 전에 이 수탁자가 이것을 제삼자한테 처분해 버릴 수 있죠? 그러면 제삼자가 소유권을 취득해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갑하고 신탁자하고 수탁자 사이에서는 언제나 신탁자가 소유자이지만 제삼자와의 관계에서는 수탁자를 소유자로 본다 이 말이죠. 그래서 그럼요. 종중 땅도 마찬가지죠. 종중 명의의 땅을 종중원인 을한테 등기를 해놨어. 근데 이 종중원이 자기 것이냐 병한테 팔아버려. 그럼 병이 소유자가 돼버리는 거예요. 종중은 이 땅을 찾아갈 길이 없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조심해야 돼. 교회가 마찬가지죠. 교회가요. 우리가 이제 교회가 목사 이름으로 보통 등기를 한 경우도 있죠. 이런 경우는 무조건 이것은 명의신탁은 무효예요. 그러니까 교회하고 목사와 사이에서 명의신탁이다 이런 것은 무조건 무효예요. 교회하고 산하단체, 예를 들어서 선교국이라든가 이런 것을 얘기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무조건 유효가 되는 것이 아니고 이러한 명의신탁이라고 하는 것이 강제집행을 면탈하거나 조세를 포탈하거나 다른 법령상 제한을 회피할 목적이 없을 때만 그렇다 이 말이죠. 그럼 우리가 보통 부부간에는 남편이 사업을 해. 근데 곧 추심이 들어올 것 같아, 압류가 들어올 것 같아, 경매가 들어올 것 같아. 그러니까 아내 앞으로 이걸 빼돌렸다. 그러면 강제집행을 면탈하기 위한 것이죠. 이러한 명의신탁은 무효가 되는 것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알면서 그때그때 맞춰서 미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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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획을 짜가지고 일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요. 보통 우리가 명의신탁이라는 것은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볼 거예요. 이 갑이라는 사람이 집을 팔아요. 그런데 을이라는 사람이 집을 사고 싶어 돈이 많으니까. 근데 자기는 이 집을 사면 다 다주택자가 돼. 그러면 양도세가 중과세가 돼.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 자기 동생한테요 부탁을 해. 내가 갑이라는 사람하고 계약을 할 거야. 그러면 내가 그 등기를 너 앞으로, 너 앞으로 직접 좀 하면 안 되겠니? 등기를 이렇게 한단 말이죠. 그러면 중간에 있는 사람이 등기를 안 했잖아요. 이것을 우리는 뭐란다? 삼자간 등기 명의신탁 가장 많이 이루어지죠. 우리가 보통 집을 살 때 이렇게 하죠.
이렇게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갑이 계약을 하죠. 그런데 등기는 을 앞으로 하죠. 그러면 이 을 앞으로 되어 있는 등기는 뭐가 된다? 이건 무효가 되는 거예요. 그럼 무효가 되면 그럼 누가 소유자다? 이러면요, 신탁자가 소유자가 되는 게 아니에요. 최초의 매도인, 매도자가 소유자가 돼버린 거예요. 왜? 수탁자 앞으로 되어 있는 등기가 무효니까. 어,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죠? 갑이라는 사람이 샀는데 왜 갑이 소유자가 아니지? 우리나라는 등기를 함으로써 소유권을 취득한다. 알겠죠? 그래서 민법 제백팔십육 조에 의하면 법률 행위의 경우는 등기를 함으로써 효력이 발생한다고 돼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을이라고 하는 사람이 소유권을 취득을 하려면 등기를 했었어야 되는데 자기 앞으로는 등기하지 않고 이 수탁자 앞으로 직접 등기를 한 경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수탁자 앞으로 되어 있는 등기는 무효가 되고 매도인 병이 소유자가 돼버려. 그럼 어떻게 한다? 그럼 이 사람은, 이 갑은 어떻게 해요? 갑은 원래 병하고 계약을 한 사람은 갑이잖아요. 신탁자. 그럼 갑은 병이라는 사람한테 너가 나하고 계약한 사람은 나다. 내가 매수인이고 너가 나하고 계약은 유효니까, 유효니까 나한테 등기를 해달라. 이전 등기를 해달라 이래야지. 내 매매대금 내가 나한테 준 거 매매대금 돌려달라 그러면 안 된단 말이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뭐를 해달라고 해야 돼? 등기를 해달라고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때도 마찬가지요. 이 을이라는 사람이요, 병 앞으로 등기를 말소해주기 전에 제삼자 정한테 이걸 처분할 수 있죠. 정한테. 그러면 또 정은 뭐를 불문하고 그러한 사실을 알았던 몰랐던 불문하고 무조건 정이 소유자가 돼. 문제는 뭐냐? 이 을이요, 을이 자기 것도 아니면서 정한테 팔았잖아요. 그러면 이 을은 갑과의 관계에서 횡령죄냐? 횡령죄가 아니란 말이죠. 형사적으로 책임을 못 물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갑은요? 갑은 을한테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을 너가 정한테 처분한 매매대금, 매매대금을 나한테 부당이득으로 반환하든지, 만약에 그걸 못하면은 너가 나한테 민법 칠백오십 조 이하의 규정에서 손해를 배상해라. 이렇게 청구를 해야 돼. 그런데 만약에 의뢰한 사람이 돈이 없어? 그러면 돈 못 받는 거죠. 민사는. 알겠죠? 그러니까 형사적으로 횡령죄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수탁자가 제삼자에게 처분해도, 만약에 지금요, 이 방, 방송을 들은 분들 중에서 자기 앞으로 남의 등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 있죠? 수탁자인 경우 있죠? 돈이 없다? 제삼자한테 처분하는 거예요. 처분해도 그 사람이 나한테 형사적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예요. 할 수 있는 것은 민사적으로 돈 달라고 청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만약에 내 통장에 돈이나 잔고가 없다? 그러면 나한테 돈을 받아갈 길이 없는 것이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탁자냐 수탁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행동이 달라질 수 있단 말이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 되도록이면 명의 신탁이라고 하는 것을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즘 또 이런 걸 많이 하죠. 여기 이 갑이라는 사람이요, 자기는 돈이 있어. 자기는 전면에 나서기 꺼려해. 돈 있는 사람들이요. 그러니까 자기의 재산 관리인이 있단 말이에요. 을한테요, 자금을 주면서 오억을 주면서, 야, 병이라는 사람이 집을 팔러 가니 너가 매수인 양 해가지고 이 집을 좀 사와라 이 말이죠. 아시겠죠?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죠. 그런 경우에 만약에요, 이 병이라는 사람이 을하고 계약을 했잖아요. 그런데 병은 실제로 갑이 돈을 줘가지고 을이 집을 사는지 안 사는지 보통 모를 거 아니에요. 그걸 모르는 것을 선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 을이라는 사람이 갑한테 돈을 받아가지고 병하고 계약을 해서 등기를 자기 앞으로 가져오죠. 그럼 완전하게 을이 소유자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이 갑이라는 사람이 뭐라고 얘기할 수 있죠? 야, 그거 내가 돈 줘가지고 살아겠으니까 그건 내 거야. 주장할 수 있는가? 주장 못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자기가 준 돈 오억이죠? 오억만 반환해달라고 청구할 수 있을 뿐이지 이 을이라는 사람한테 그건 내 거라고 주장을 못해. 그럼 을은요, 오억을 돌려줘야죠. 이때 을이 이제 판단해야죠. 자기가 매매 계약을 할 때는 오억이었어요. 근데 지금 보니까 가, 아파트 가격이 올라서 칠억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된다? 은행 대출 받아서 오억만 돌려주면 되는 거예요. 오억만. 알겠죠? 그런데 지금 보니까 아파트 가격이 떨어져가지고 오억이라든가 또는 뭐 사억 구천이다. 그럼 내가 그러면 손해볼 필요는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을은 그러면 너 등기 가져가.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이때는 누가 키를 가지고 있는 것이다? 수탁자가 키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불리하면 집 주면 되고, 자기가 유리하면 집, 집을 담보로 잡든지 집을 팔아서 오억만 주면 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매매대금만. 이걸 우리는 어, 뭐라고 한다? 이것을요, 계약, 명의, 신탁이라고 하는데요. 이것과 비슷한 것이 마지막으로 뭐가 하나 있느냐? 경매가, 경매 많이 하잖아요. 똑같아요. 경매도. 경매는 뭐냐면요, 갑이라는 사람이 경락을 받고 싶은데 을 명의로, 자기 동생 명의로 경락을 받죠. 경매대금 오억을 주잖아요. 그러면 이 병집이 지금 경매가 나왔잖아요. 그럼 이게 경매가 되죠. 경매는 국가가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병이 선이냐 악이냐를 따지지 않고 경매를 받은 사람이 무조건 소유자가 되는 거예요. 무조건. 이게 바로 매매하고 달라. 매매는 선이냐 악이냐를 따지는데 경매는 그런 거 안 따져요. 경락 받은 사람이 무조건 소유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갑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을한테 오억 준 돈, 경매 받으라고 준 돈, 그 돈만 반환받을 수 있는 거지 등기를 가져갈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면 또 을은 어떻게 한다? 이 건물이 현재 칠억인지 오억인지를 판단해가지고 오억이다. 그러면 집 가져가. 이렇게 하면 되고, 칠억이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그러면 집 팔아서 이억, 오억만 주고 이억은 자기 거 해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인간관계는요, 뭐 쪽 나는 거죠. 알겠죠? 아무튼 그렇게 되고, 이게 바로 뭐냐면 계약 명의신탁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요, 우리가 명의신탁을 할 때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 부동산 거래할 때 이때 우리가 어떤 형태, 즉 수탁자와 신탁자 간의 관계가 너무너무 신뢰관계가 중요하단 말이죠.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기반으로 해서 내가 누구한테 명의신탁을 해야 되고 신탁받은 물건을 내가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여러분들이 강의를 듣고 여러분 스스로가 판단하시면 될 것입니다.